아, 여기 뭐 사진 잘 나오겠네. 어, 여러분 주차 이렇게 했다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그냥 지인의 건물이고 저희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주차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헤드라이트가 아파요. 울고 있어요. 백내장 와가지고. 이쪽은 조금 괜찮은데 여기는 이제 갈변이 왔죠. 투명해야 되는데 약간 누렇게 떴어요. 헤드라이트를 교체를 생각을 하고 있기도 한데 일단은 복원할 수 있으면은 해준다고 해가지고 정비사님이 또 직접 복원해 주신다 그래가지고.
와, 멋있다.
어? 원래 다이 컨텐츠 아니었어요?
멋있다.
다이 컨텐츠 아니었어요?
다이 컨텐츠 아니었냐고? 너가 해야지. 내가? 화이팅! 최고다! <laughs> 야, 한 방에 세상에나 범퍼 떼기가 이렇게 쉽습니다, 여러분.
이거 범퍼 레일을 바꿔야죠.
이거.
이제 파이프로 동그랗게 이렇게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샌딩 치는 거야?
빼빠를 치, 예, 빼빠를 칩니다.
너 차 지금 한 거라고?
예, 예, 아, 한쪽만.
양쪽 다? 아, 여기도 한 거야? 여기도 똑같이 빼바치를 하고 이렇게 한 거야?
네.
엄청 깨끗하네? 오, 대박.
원래 상태가 이랬었죠.
오, 이렇게 됐다.
좀 많이 뿌했는데, 네.
오, 대박. 진짜 뭐 빼빠로 갈아낸 그런 느낌이 아예 없네. 어허.
네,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그래? 뭐 너가 할 거니까 뭐.
리얼 크크.
이게 지금 이 안쪽에 라이트에 보시면 요거 표시 있잖아요. 품번 같이 써져 있는 거? 이것도 그렇고 여기도 있죠? 여기도 써 있어요. 이게 그 일본 상사에서 자기 품번 구별하는 그 번호거든요. 중고 부품 다 이제 껴놓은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아파요. 깨졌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도색 상태가 너무 너무 야매로 한 것 같아.
거의 마음이 좀
어, 와이퍼도 입찰해놨어. 걱정하지 마. 아, 입찰 됐어. 입찰 됐어. 내 거야. 좀 있으면 올 거야.
입찰 됐어?
어, 천엔.
언제 했어?
예, 보통 대부분 와이퍼는 이런 차 같은 경우에는 와이퍼를 떼버리잖아요.
천엔, 천엔. 몰대, 몰대.
떼셔야 돼.
아까 말했잖아, 순정지향.
아유, 무슨 소리입니까? 탈거하셔야지.
오. 와.
오.
오.
이 몇 방짜리로 미는 거예요?
저희 이백이십 방입니다.
몇 방까지 가요?
이천 방까지 갑니다.
아, 진짜? 오, 때국물.
생각보다 여기 좋은 거 있는데.
여러분 사이드까지 좀 확실하게 좀 해주세요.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자외선으로 변색된 것 같아. 핸드폰 케이스도 약간 그런.
동규야, 여기 물, 물 필요해, 물.
어, 맞아, 맞아, 맞아.
색이, 색이 쉽지 않다. 내가 봤을 때는 실패다.
이거 맞아? <laughs> 귀여워.
근데 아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낫다고? 나 잘 모르겠는데.
약간 겉에 유브이층이 좀 많이 갈라지고 막 그러면은 그거를 벗겨내고 다시 이 코팅을 하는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커버 자체가 다 누래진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이걸 해도 그냥 겉에 맨들맨들해지기만 하고 갈색깔 피는 안 없어지는 거죠.
아, 색깔은 괜찮아. 필름 씌운 거 같고 좋지 뭐.
약간 예, 필리, 예, 필름 씌운 거라고 박박 우기시면 강조를 해야 돼. 박박 우겨야 돼. 박박.
<laughs> 빡빡 우겨야 돼?
네.
일요일, 일요일에 집에서 안 쉬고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니들은. 여기에 네 명이 달라붙었네.
그냥 비드바이를 기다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지금 이백 방에서 사백 방, 뭐 팔백 방, 천육백, 이천 뭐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은데 조금씩 이제 부드러워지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 사포의 결이 보이거든요. 결이 이제 안 보일 때까지 계속 올려가면서 하고 그 다음에 또 뭘 하나 봐요. 이 정도로 노가다일 줄은 몰랐네.
그니까.
<laughs> 뒤에도 보시면 뒤에도 사실 다르거든요. 운전석 쪽은 엄청 깨끗해요. 엄청 깨끗한데 조수석 쪽 보시면은 네, 조수석 쪽은 살짝 노랗습니다. 살짝. 헤드라이트가 사실은 종류가 많아요. 에이치아이디도 있고 그냥 할로겐도 있고 전기형 있고 중기 후기 막 이렇게 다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뭐 안에 베젤이 블랙 베젤인 것도 있고 블루 컬러로 마감이 된 것도 있고 반사판이 되게 많아요, 종류가. 그래서 약간 좀 희귀한 매물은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막 요렇게까지도 가고, 그냥 일반 보통 순정형은 뭐 한 십만 원 정도 선이면 구할 수가 있거든요. 저도 저거 해서 영 안 된다 싶으면은 이제 사야죠.
나 오늘 결혼식이라고 좀 차려입고 왔는데 내가 할 줄 몰랐지.
형 같이 가자.
바로 나 시켜버리네. <laughs>
이제 이렇게 찍고 다음 영상에서 쥐도새도 모르게 새 라이트로 교체돼 있으면
나 진짜 상처받을 것 같아.
어느 정도까지 해야지 올라가는 거야?
닦아봐야, 닦아봐야, 닦아봐야지. 물기를 싹 닦아봐야.
계속 나와.
이런 거 있죠. 안쪽에 그런 거.
아, 그러네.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여기는 완전 괜찮아졌네?
어, 여긴 면이 좋네.
여긴 좋은데? 오, 오, 역시.
접니다.
<laughs>
와, 여긴 좀 많이 심하다.
어, 여기는 좀 심해.
일단 그러면은 여기 이따가 제가 다시 와서 해, 할 테니까 저기를 먼저 집중적으로 좀 먼저 해보고 젖어있는
오, 진짜 부드러워졌다, 많이. 여기가 지금 팔백 방까지 올라간 데고, 요쪽이 지금 사백 갔다가 이백으로 다시 내려간. <laughs> 아니, 천방입니까?
오, 예.
예, 여긴 천방입니다.
오.
어, 물 뿌리면 벌써 틀리죠?
와, 어, 달라, 달라.
그니까. 집도, 집도, 집도의.
와, 와, 이거 뭐야? 와, 와, 와.
오, 뭐야, 뭐야, 뭐야.
저게 그거 아니야? 퀵플러스에 나왔던 그거 아니야?
네.
맞지?
네, 맞습니다.
어, 맞아. 이거 먹으면 약간 죽을 것 같은 파란색. 오오오, 오고고고.
오, 라떼 아트, 라떼 아트.
오, 오, 어, 뭐야, 여기
와, 뭐야?
오오오오.
왜 안 먹어?
어?
여기만 안 먹어, 지금. 원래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다시 올라와.
아, 안에, 안에 살차 있어서 그러네.
아, 요거 하나 남았다.
제발.
가라! 오, 씨, 괜찮다, 괜찮다. 오, 오, 미쳤어.
우와. 우와. 대박.
이게 무슨 원리야?
모릅니다, 저도.
이게, 이게 아세톤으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아, 그래?
훈증으로 해가지고 겉을 살짝 녹여서 평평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 코팅을, 코팅을 해주는 그런 건가 보구나.
매끈하게.
오씨.
우와.
원래 이렇게 하고 클리어를 뿌리는 게 맞는 건데 그 역할을 여기서 해주는 거예요.
아.
매끄럽게.
아, 근데 안에가 뿌옇네.
어, 맞아.
괜찮아, 이거 예비용이라서
지금 바람을 쏘고 있는 거야, 저 스팀 같은 거를?
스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야.
어.
진짜 신기하다.
와, 광남아. 미쳤다. 오, 잘 보여, 잘 보여. 여기가 진짜 깨끗해, 이쪽이. 오! 대박.
어우.
진짜 깨끗하다, 이거.
여기 안쪽은 열화돼서 어쩔 수 없는데.
그니까. 어. 아, 이게 왜 사포질을 잘해야 되는지 알겠네.
네. 여기도 클리어가 묻었나봐.
그지? 여기 안 까졌어. 여기는 약간 안쪽에서 뭔가 눈꽃이 핀 것 같아. 그래도 엄청 깨끗해졌다. 만족스럽다.
그걸 날렸지.
야, 집념이다, 집념.
운전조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까만색으로 칠해져 있는 요 부분이 커버가 아니라 도색이 여기까지 나온 거예요. 여기는 없죠? 보시면은 깨끗해진다. 도대체 도색을 어떻게 하면은 헤드라이트를 꽂아놓고 저렇게 전체 도색을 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제대로 안 까면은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요런 식으로.
또 이렇게 하면은 댓글에 이제 아, 스펀지로 하셔야 되는데 울퉁불퉁해지는데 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됐다. 아. 오. 오, 씨! 어! 어. 이야.
여긴 반대편보다 더 잘 된 것 같아.
그지, 그지, 그지. 진짜 잘 됐어. 오, 너무 잘 됐는데, 여기? 이야. 진짜 새거다. 오!
안쪽에도 막 뿌여면은 퀄리티가 별로 안 좋은데.
맞아. 음, 얘는 진짜 확실히 안쪽이 아쉽다. 오! 새 거야, 이거 진짜. 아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어. 놀러온 나라. <laughs>